안녕하세요. 노래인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 여기는 경기 용인시 남사에 있는 남해 야생화입니다. 남해 야생화에 이렇게 아름다운 앵초, 장미 앵초들이 너무 아름답게 피고 있습니다. 아, 색감 끝내줍니다. 아, 너무 예뻐요. <laughs> 요 색깔도 끝내줍니다. 너무 예쁘고 아름다운 요 장미 앵초. 아, 핑크색도 아주 끝내줍니다. 너무 예뻐요. 요 아이 월동 가능하고 3,000원 합니다. 아이고, 너무 예쁩니다. 3,000원. 월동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젤리아 철쭉 아주 흰색만 갖다 놓으셨네. 흰색이 너무 아주 청순하고 아름답게 피고 있습니다. 아, 이 아이들 흰색 철쭉 아젤리아 3,000원씩 합니다. 너무 예쁘고 아름답죠? 3,000원. 아, 색감 너무 예쁩니다. 흰색. 요 흰색만 놔두고 보니까 너무 예쁘네요. 아우, 예쁘다고 생각은 했지만 더 예쁘고 아름다워요. 아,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백리향 꽃이 엄청 예쁘죠? 이메리스, 눈꽃, 뭐 리스본 그런 아이하고 꽃이 약간 비슷한데 요 아이들 엄청 예쁩니다. 아, 요 아이들도 한 포트에 3,000원 합니다. 월동 가능하고요. 요 아이들 저희 옥상 화단에서 지금 겨울 월동하고 있죠. 아이고, 얘네들 꽃이 너무 예쁘고 아름답게 피는데 이 아이들 3,000원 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등심붓꽃인데 요 아이들도 3,000원씩 합니다. 얘네들 월동 가능합니다. 요 아이들도 저희 화단에서 월동하고 있죠. 아주 얘네들은 뭐 씨로도 번식이 잘 되고 또 이파리 끝에서 또 생장점이 나와주고 걔네들 커팅해서 삽목하면 아주 잘 삽니다. 가격도 착하고 월동도 되고 씨로도 번식이 가능한 그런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요 하설초는 3,000원 합니다. 하설초도 아주 꽃이 예쁘게 피는 아이죠.
화살초도 월동 가능하고 꽃도 예쁘게 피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메리스, 핑크색 이메리스인데 핑크색 눈꽃이라고도 하죠. 이 아이들 3,000원씩 합니다. 3,000원씩. 화분은 기본 풀분보다 작아요. 기본 풀분보다 작은데 3,000원씩 합니다. 이 아이도 아주 흰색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이 핑크색이 3,000원씩 합니다. 이 아이도 저희 옥상에서 월동하고 있죠. 흰색하고 요 핑크색하고 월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사계 바람꽃, 이 아이도 월동 가능합니다. 3,000원 하죠. 그리고 스트라이트 꽃잔디, 이 아이도 저희 옥상에서 월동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꽃이 아주 예쁘고 멋있죠. 그리고 이쪽에는 흰 가고소 앵초, 흰 가고소 앵초인데 이 아이도 아주 너무 예쁩니다. 흰 꽃으로 아주 꽃몽우리가 계속 나오죠. 이 아이는 준분에 있는데 10,000원씩 합니다. 월동 가능합니다. 아이고, 월동 가능하고 아주 예쁘게 피는 아이죠. 그리고 이쪽에는 누운 주름 꽃이 아주 예쁘네요. 너무 예쁜 아이예요. 퍼플색으로 피는데 아주 예쁩니다. 얘는 약간 핑크색이고 두 가지 색깔이 있네요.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아이, 월동 가능하고 3,000원 합니다. 3,000원. 그리고 이 아이는 주황 범부채, 그런데 주황 뱀무라고도 하죠. 요 주황색으로 꽃이 이렇게 예쁘고 예쁘고 아름다운데 이 아이도 월동 가능하고 3,000원씩 합니다. 아주 예쁘고 착한 아이죠. 그리고 이 아이는 미니 송엽국, 이 아이도 월동 가능하고 꽃도 아주 잔잔하니 아주 예쁘게 피는 아이예요. 저희는 저기 큰 송엽국인데 지금 옥상 화단에, 저기 화분에, 큰 화분에서 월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 월동 가능합니다. 3,000원 합니다. 여기 송엽국 3,000원 월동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아쿠아 플러스 꽃이 엄청 예쁘고 멋있는 아이죠. 이 아이는 아주 좀 큰 분이 있어요. 그런데 이 아이는 8,000원씩 합니다. 이렇게 수형도 멋있습니다. 8,000원 하죠. 그리고 이 아이는 샤프란인데 중분에 있습니다. 중분에 있는데 흰 꽃으로 엄청 예쁘게 피는 아이죠. 4,000원 합니다. 샤프란. 그리고 이쪽에는 이메리스 흰색, 이메리스 흰색인데 중분에 있습니다. 월동 가능하고 꽃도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 이 아이는 8,000원 합니다. 흰색이죠. 8,000원씩. 이 아이도 저희 옥상에서 지금 월동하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고 아름다운 아이죠. 그리고 청화지손이는 중분보다 커요. 중분보다 훨씬 커요. 중분보다 훨씬 큰 까만 분에 있는데 이 아이는 10,000원씩 합니다. 월동 가능하고 10,000원씩 합니다. 월동도 됩니다. 월동 가능하죠. 10,000원씩 합니다. 청화지손이 꽃이 아주 예쁘고 멋지죠. 이렇게 아주 퍼플색으로 예쁘게 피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아게보 지손이 월동 가능합니다. 아게보 지손이 중분에 있는데 6,000원씩 합니다. 아게보 지손이 저희 옥상에서도 지금 이 아이 겨울잠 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와인컵 지손이도 저희 옥상에서 월동하고 있죠. 와인컵 지손이 이렇게 꽃몽우리도 올라왔습니다. 피려고 하죠. 머지않아서 터질 것 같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피었죠. 이 아이 6,000원씩 합니다. 월동 가능하고 저희 옥상에서 제가 삽목해서 키우는 아이들은 아주 파릇파릇하고, 원래 모체 큰 아이는 이제 봄 돼봐야 알아요. <laughs> 그리고 요 아이들은 흰 사랑초인데 겹 러플 사랑초예요. 흰색인데 아주 예쁘죠. 이렇게 이 아이들 3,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바람개비 사랑초, 이렇게 라인으로 약간 핑크색이 돌죠. 뒷면은 아주 늘 보여드리지만 뒷면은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3,000원씩 합니다. 흰색이라고 그랬는데 그 라인 쪽으로 약간 핑크색이 돌죠. 그리고 이쪽에는 퍼프레아 사랑초, 퍼프레아 사랑초 3,000원 합니다. 퍼프레아 사랑초 3,000원. 흰색으로 아주 멋집니다.
그리고 지금 프릴 사랑초, 프릴 사랑초인데 3,000원 합니다. 프릴 사랑초 3,000원. 그리고 이쪽에는 가넷사랑초, 가넷사랑초 3,000원씩 합니다. 가넷사랑초도 아주 예쁘죠? 3,000원씩 합니다. 미니에타 사랑초, 이 아이도 3,000원씩 합니다. 미니에타 사랑초 3,000원. 또 여기는 노랑 사랑초, 노랑 사랑초 꽃이 자그마한 게 너무 아름답고 예쁩니다. 꽃몽우리도 올라오고 이렇게 예쁘게 꽃도 피고, 이 아이도 3,000원 합니다. 3,000원 합니다. 그리고 이쪽엔 스테로린차 사랑초, 이렇게 주황색으로 꽃이 피는데, 이 아이들도 엄청 예쁘고 멋진 아이들이에요. 스테로린차 사랑초. 그리고 이쪽에는 클라우카 만차노 사랑초, 이 아이들도 3,000원 합니다. 3,000원 합니다. 그리고 분재 사랑초, 분재 사랑초도 3,000원 합니다. 분재 사랑초도 3,000원. 또 셀렉스 살몬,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네요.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3,000원 합니다. 셀렉스 사랑초. 그리고 이쪽에는 리비다 사랑초, 리비다 사랑초도 3,000원 합니다. 3,000원. 그리고 이쪽에는 코모사 사랑초, 아주 주황색으로 예쁘게 피죠. 3,000원 합니다. 3,000원 합니다. 도화사랑초, 도화사랑초, 요 아이들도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죠. 도화사랑초 3,000원 합니다. 그리고 폴리폴라, 폴리필라, 헤파필라, 이 아이들도 3,000원 합니다. 3,000원 합니다. 그리고 흑사랑초도 3,000원, 흑사랑초도 3,000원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펌펌 사랑초, 이렇게 퍼플색으로 아름답게 겹으로 피는 아이죠. 이 아이들도 엄청 예쁘고 멋진 아이들이죠. 3,000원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커무타타 사랑초, 커무타타 사랑초도 3,000원 합니다. 아주 예쁘고 멋진 아이죠. 그리고 이쪽에는 메소니아 사랑초, 메소니아 사랑초도 3,000원씩 합니다. 메소니아 사랑초. 그리고 이쪽에는 이네할리스, 이네할리스 사랑초도 3,000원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노바타 사랑초, 노바타 사랑초 노란색인데 3,000원 합니다. 그리고 해양사랑초, 해양사랑초도 노랗게 피는 꽃이 너무 아름답죠. 3,000원 합니다. 해양사랑초 3,000원. 노란 바람개비, 이 아이들도 3,000원 합니다. 노란 바람개비 3,000원. 맞서노름 3,000원. 맞서노름 3,000원. 그리고 땅콩 사랑초, 킹 사랑초, 이 아이들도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아이들이에요. 얘네들 중분에 있는데 6,000원 합니다. 6,000원. 아주 예쁘게 꽃이 햇볕만 잘 보면 아주 계속 꽃이 피는 아이예요. 꽃송이도 엄청 많이 꽃이 나서 피워주는 그런 아이예요. 이렇게 너무 예쁘고 멋있죠. 그리고 요 빨리 빨리 생각이 안 납니다. 유리호프스 이름표도 없고 가격표도 없습니다. 이 아이는 먼저 5,000원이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이렇게 화분에 중분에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5,000원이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안 붙여 놓으셨네. 이름표랑 가격표. 유리호프스 꽃이 아주 노랗게 예쁘게 피죠. 너무 아름답고 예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푸른바고 얘네들도 꽃이 아주 예쁘게 피는 아이들이죠. 이제 봄이 되면 꽃 예쁘게 피워줄 거예요. 그리고 요 바늘꽃도 월동되고 아주 꽃이 계속 펴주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3,000원 합니다. 바늘꽃. 그리고 흑심패랭이 아주 예쁘게 피는 아이. 이 아이들도 이렇게 꽃몽우리가 많이 나오죠. 이 아이들도 3,000원 합니다. 3,000원.
그리고 얘네들은 크로커스 3,000원씩 합니다. 크로커스 3,000원. 무스카리도 3,000원씩 합니다. 무스카리도 3,000원. 또 이쪽에는 히아신스인데 이렇게 꽃이 피고 이렇게 예쁘게 피고 또 이제 꽃대가 올라오죠. 이렇게 예쁘게 피고 얘네들 모두 3,000원씩 합니다. 얘네들 3,000원씩 아주 예쁘게 꽃이 피죠. 그리고 작약들 이렇게 예쁘게 해놓으셨는데 가격표는 없네요. 엄청 많이 해놓으셨어요. 작약. 뭐 노란색, 빨간색. 너무 멋지죠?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이쪽에는 페라고님들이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이 아이들은 6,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여기 쪽에 찔레도 화분이 커요. 중품보다 훨씬 커요. 근데 6,000원씩 합니다. 6,000원씩 찔레 6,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거 만병초 이렇게 꽃몽우리가 올라왔어요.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 아이들 20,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상사화, 꽃무릇, 얘네들은 중분에 있는데 5,000원씩 합니다. 5,000원. 그리고 이쪽에 백사철도 3,000원 합니다. 그리고 얘네는 스토케시아 퍼플색으로 아주 예쁘게 피는 아이들이에요. 얘네들도 6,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뭐 목단, 여기 목단이랑 작약이랑 엄청 많이 해놓으셨어요. 저쪽에도 엄청 많이 있죠. 저 끝에도 아까 있는데 엄청 많이 있습니다.